미국에서 디스크 수술을 하면 6천만 원에서 1억. 그럼 우리나라는 얼마 내냐, 환자가 200만 원 이하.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해서 나도 의사지만은 내가 수술료 36만 원 받는 게 맞냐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 뭐가 없다? 필수 의료를 안 하는 거잖아. 대한민국 척추 치료 보험의 현주소. 미국에서 디스크 수술을 하면 얼마네? 이렇게 물어보면 뭐 주마다 병원마다 다르긴 한데 얼마 될 거 아니? 거기는 사보험이잖아, 얘네는. 그래서 이 사보험 자기가 어떤 보험을 드느냐에 따라 다른데 6천만 원에서 1억. 그럼 우리나라는 얼마 내냐, 환자가. 환자를 위해서 비급여 쓰는 거라는 게 있잖아. 그거를 다 안 쓰고 진짜 수술료만 받을 수 있다. 얼마 받을 수 있을까? 그래, 한 200만 원 이하. 왜냐하면 수술료가 있어, 수술료. 다른 건 모르고 환자가 20%를 내는 거니까. 우리나라 보험은. 이게 내가 알기로는 36만 원인가 뭐 그래. 그러니까 이게 이제 5를 곱하면은 나라에서까지 다 주는 걸 하면은 180만 원인 거지. 수술료가 이렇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게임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이제 맨날 이제 뉴스에 나오는 게 수가의 정당화? 이걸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전국민 의료보험을 만들고 나서 거의 바뀐 게 없다는 거야. 그리고 이제 나라는 자꾸 공공의료를 한다잖아. 그러니까 이게 수가가 합당하지 않다 생각하니까 서전이 택하는 방법이 뭐겠어? 비급여를 쓰는 거잖아. 비급여 뭐야? 환자가 100% 내는 거지. 이제 우리나라는 다 뭐 나라에서 전국민 의료보험이 어쩐다, 뭐 좋은 나라다 어쩐다 그러지만 실제 예로 지속되는 거야. 예로 수십 년간. 그래서 이제 비급여 항목을 고지하게 돼 있어요, 병원은. 그리고 이거는 다 병원마다 다르고 그거를 보건복지에 통보하고 받으면 돼. 그러다 보니까는 이것 때문에 사보험이 이제 커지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실비라는 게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나라 의료 치료는 의료보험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실비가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의료보험이라는 거는 급여를 얘기하는 거고, 실비는 자기가 든 어떤 보험이냐의 종류에 따라서 지금 1세대부터 내가 알기로는 5세대까지 있나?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해서 나도 의사지만은 내가 수술료 36만 원 받는 게 맞냐? 디스크 수술을 하는데. 싼 건 맞아.
그러면 이럴 수가 있어. 내가 하는 것과 이제 막 수술을 시작해서 1년 차인 사람하고는 가격의 차이가 어떻게 될까? 나야 정상인데 나는 그 1년 차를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. 왜냐면 그 1년밖에 안 된 서전은 사고가 날 거 아니야. 가능성이 높잖아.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리스크를 과연 36만 원에 있냐는 거야. 왜냐하면 고소당하지 요즘? 장난 아니야. 그리고 형사고소를 맞으면 이제 면허 취소야. 그럼 이 36만 원을 두고 이런 리스크를 안고 서전을 택하냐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 뭐가 없다? 필수 의료를 안 하는 거잖아. 산부인과, 흉부외과. 그래서 지금 흉부외과 이런 것들은 막 수가를 올리잖아. 누가 하겠어? 리스크를 안 해주는데. 자, 그러니까 이 적은 거를 의료보험에서 너무 적게 해주니까 다 일로 가겠지, 의사들이. 비급여를 택할 거 아니야? 그 중에 이제 제일 큰 비급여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신경성형술 아니야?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? 실비 회사에서 이게 많아지니까 보험회사 입장에서 지불해야 될 돈이 많아지는 거지. 그래서 얘네들이 1차 손을 본 게 뭐냐면, 실비는 대체적으로 보면은 입원 시 한도 총액이 있고 통원 한도 총액이 있다잖아. 이게 좋은 거는 다 커버되는 게 있고 100만 원도 있고 요즘은 10만 원일 거야. 입원은 아주 좋은 건 100% 부터 해서 요즘은 망해가지고 1년에 800만 원 한도? 뭐 이런 식으로 엄청 안 좋아져 있어. 근데 지금 우리가 치료해야 될 금액은 다 1, 2, 3세대 사람들이야. 왜냐하면 5세대 가입한 건 젊은 사람일 거야. 그러니까 아직 병원에 잘 안 올 나이지. 그래서 이제 보통은 우리가 주로 만나는 세대가 1세대에서 이제 한 3세대? 그러니까 대부분 입원 80% 이상이야. 그러면 이제 지불 금액이 많아지니까 얘네가 처음에 한 짓이 뭐니? 얘네가 이제 등에 업는 애들 있지. 뭐라 그랬어? 누가 등에 업고 있다고? 금감원? 금감원이 끼어들어가. 얘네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. 금감원이 왜 얘네 손을 들어줬냐는 거야. 아니, 관여하지 않으면 되잖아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게 법원까지 갔어. 이게 의사가 보기에 실질적으로 입원이 필요한 건지 맞냐 이거지. 환자는 지급이 안 된다 하고 중간에서 피해보는 건 실제 누구야? 환자지, 환자.